자, 지수가 다 짝수네. 지수가 짝수인 걸 뭐라고 불러? 복이차식. 복이차식은 기본적인 방법은 치환해, 치환. x제곱을 치환해. 대문자 x로 할까, 이렇게? 뭘로 할까? t로 할까? 저 대문자 x로 이렇게 하자. 그럼 얘는 x 네제곱은 뭐야? x제곱이 될 거고, 그 다음 마이너스 오엑스. 이렇게 바, 이렇게 바뀌겠네. 인수분해가 되지, 얘가? x 마이너스 일에 x 빼기 사 인수, 인수분해가 될 거고, 자, x가 소문자 x제곱이니까 대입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, x제곱 빼기 사가 될 텐데, 얘가 다 합차 공식이 되고, 일, 제곱이니까 합차가 되네. 앞에 거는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. 요거는 사가 이 제곱이니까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. 오호, 엄청 길다. 요렇게 됐고, 자, 이거는 x제곱을 x로 바꿔주면 x제곱, 제곱에 플러스 x에 플러스 일 될 텐데, 얘는 인수분해가 안 돼. 안 돼. 그래서 복이차식은 무조건 치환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. 얘는 이렇게 치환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. 그럼 어떡해? 방법이 x 네제곱, 이 가운데를 x제곱을 이렇게 바꿔줘. 이 x제곱을 바꿔줘. 이렇게 플러스. 그런 다음에 여기 x제곱인데 얘가 더 커졌지? 뒤에다가 x제곱을 이렇게 빼는 거지. 이렇게. 이렇게 빼주는 거야. 그러면 얘를 계산하면 얘가 똑같아지잖아. 왜 이렇게 했냐면 세 개를 묶어주면 x제곱 플러스 일에 완전 제곱이 생겨. 이렇게. 그 다음 빼기 x제곱 이렇게. 그러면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이네. 합차 공식. 합차 공식 x제곱 플러스 일에 한 번 더 해주고, 그 다음 x제곱 플러스 일에 한 번 빼주고 이렇게. 자, 예쁘지가 않네. x에 대해서 정리하자. 이 차, 그 다음 일 차. 상수 적고 이렇게 바꿔서 x제곱에 일 차, 일 먼저 적어. 마이너스 x 적고 플러스 는 뒤로 보내. 이렇게. 이렇게 적어야 깔끔하고 예쁘게 됐네. 모양이.